말도 안 되는 미친 할인 가격이네요. 11인치 대화면에서 넷플릭스 드라마 몰아보고 유튜브 영상 선명하게 보고 애플 펜슬로 강의 필기까지 되는 52만 8,900원짜리 아이패드 A16 4K 현재 49,000원 할인 중이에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작년 모델은 64GB였는데 올해는 128GB로 용량이 2배나 늘었고 A16 칩 탑재로 원신 같은 고사양 게임도 끊김없이 생생 돌아가는데 가격은 그대로라서 가성비 진짜 미쳤다는 평가가 쏟아지고 있어요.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52만 8,900원에서 49,000원 할인받으면 무려 47만 9,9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52만 8,900원짜리를 47만 9,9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49,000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게다가 12개월 카드 할부까지 적용하면 한 달에 단돈 4만원, 배달비 15원 아낀 금액이면 애플 태블릿이 내 것이 됩니다. 침대에 누워서 11인치 대화면으로 넷플릭스 드라마 정주행하기, 책상에서 애플 펜슬로 PDF 교재 깔끔하게 필기하기, A16 칩으로 배그나 로아, 버퍼링 없이 3D.